샬롬, 곽까운도사와 함께하는 큐티 한 스푼! 하나님과 가깝고 여러분과 가까워지고 싶은 곽신영 강도사입니다. 히브리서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우리 그냥 포기할. 2022년 7월 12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 한 스푼, 매일 성경을 따라 함께 볼 말씀은 히브리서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이전까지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라는 내용에 초점을 맞췄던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부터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이다 라는 내용으로 초점을 옮깁니다. 앞서 7장 27절 28절에서는 앞으로 희생제물 주제를 다루기 위한 연결고리를 만들었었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인 8장 1절에서 6절은 희생제사의 장소가 어디서 이루어지는지, 7절에서 13절은 희생제사의 기반이 어떤 언약에 놓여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시는 이 희생제사는 모세가 기록한 구약의 장소인 이 땅의 성소에서 이루어지지 않고요, 하늘의 지성소에서 이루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희생제사의 근거는 모세에게 주어진 돌판의 옛 언약이 아니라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던 마음과 생각에 새겨지는 새 언약에 있다고 밝힙니다. 어렵죠? 맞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이라는 사실만요. 앞으로 일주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 주제만 다루게 될 거예요. 비록 아직은 잘 이해하기 어렵더라도 매일매일 차근히 이 내용을 되짚어 봅시다. 그러다 보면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를 분명히 깨닫고 감격하게 될 테니까요. 오늘의 큐티 한 스푼은 여기까지입니다. 히브리서 포기하지 맙시다. 벌써 반을 넘겼거든요. 남은 반도 화이팅! 그럼 안녕!